상생페이백 한방에 끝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생페이백을 아직 신청 못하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자세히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. 상생페이백은 이천이십사 년 신용카드 혹은 체크카드를 한 번이라도 사용하셨던 분들 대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월평균 카드 소비액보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늘어난 월별 카드 소비액의 이십 퍼센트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주어 소비진작 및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간단히 말해 나라에서 카드 소비가 조금이라도 늘어난 국민에게 상품권으로 보상해주고 그 상품권으로 소상공인 매출을 올려주는 제도입니다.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아주 쉽게 신청이 가능하니 따라해보세요. 네이버에서 상생페이백 누리집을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를 클릭해주세요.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페이백 신청하기를 클릭. 인증방법 몇 가지 중 선택하여서 인증하시면 신청 끝. 아주 간단하죠? 신청 후 심사를 거쳐 상품권을 지급하게 되는데요. 사용은 온누리 상품권 앱을 다운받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동으로 어플로 지급이 되니 그냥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적립됩니다. 추첨을 통해 이천만 원을 받을 수도 있으니 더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두었어요. 지금 바로 신청해보세요. 최대 월 십만 원씩 삼 개월간 삼십만 원 꼭 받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추석 연휴 행복한 명절 되세요.